자, 차에 타고서 기습을 한번 해볼까요?
인사하러 갈까?
이런 식으로 지금 스쿨버스를 타고 집에. 어, 잠깐만, 잠깐만. 콧구멍 찔러요. 코 피난다고. 왜요, 왜?
조용히 하라고.
단 둘이밖에 없는데.
지금, 지금, 지금 나리 다린이 학교에 몰래 갈 거란 말이에요.
어? 진짜?
몰래 가서 나린이 다린이를 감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네.
금강산도 식후경, 여러분. 저희 <laughs> 학교 몰래 가기 전에 일단 밥을 먹으러 왔어요. 밥을 안 먹어가지고 여기 간단하게 샌드위치를 먹고 출발할 건데 오해는 하지 말아주세요. 저희가 아무 이유도 없이 학교에 그냥 개인적인 그거로 가가지고 막 갑자기 막 이러면 안 되잖아요. 오늘 마침 학교에서 그 씨씨에이 설명회가 있어요. 한국으로 따지면 방과후 수업에 대한 그 신입생들을 위해서 잘 모르니까 부모님께 설명하는 설명회가 있는데 날이 달이 거의 끝날 때쯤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미리 저희가 가서 끝났을 때 어디에서 뭘 하는지, 스쿨버스는 잘 타는지 보고 오려고 해요. 보고서 저희는 이제 설명회를 들어갈 거거든요. 근데 나린이 다리 진짜 몰라요, 저희 가는 거. 와, 맛있겠다. 지금 샌드위치랑 요거 망고 주스 쉐이크랑 오빠 <laughs> 벌써 먹고 있네요.
비가 많이 와. 큰일 났어.
비 온다고?
또 봐봐. 예.
어, 어머 어떡해. 어? 이러면 잠복에 차질이 생기는데? 나 우산도 안 가, 아, 우산 한 개 있다. 나만 쓰면 되겠다. <laughs> 오빠, 나 우산 가방에 하나 있어, 하나.
일단은 차질이 좀 생길 것 같은데 최대한 열심히 한번 해보자.
어. 그래서 열심히 한번 잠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뭐야? 어.
지금 앞뒤로 차가 다 막혀 있는데 지금 못 나간대요.
왜, 왜 막혀 있어?
여기 캠프, 캠프 하시는 학생, 캠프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지금 끝나는 시간인가 봐요.
아, 여기 나다린 하, 다니는 학원인데 지금 캠프 학생들 끝나는 시간이라서 진짜 픽업하러 오신 분들이랑 버스까지 있어서 왜 차를 여기다 세웠어?
응. 여기 차 세우는 데예요.
<laughs>
근데 이제 지금이 바쁜 거지, 여기가.
왜 여기다 세워가지고 못 나가. 우리 늦...
그러니까 타이밍이 안 좋은데.
나린이 다리 지금 만나야 되는데 늦게 가면은 못 만나.
이거 불행한데 비도 오고.
불행 안 되는 뭐야?
불행해요 지금.
<laughs> 불길한데 아니야?
비, 불길한데 지금 빨리 가야 되는데 비도 오고 차도 지금 못 빠지고.
<laughs> 불행하대. <laughs> 오, 다행히 차 빼가지고 지금 가고 있어요. 지금 열두 시 삼십이 분인데 오빠 오십 분까지 도착할 수 있어요?
오십 분까지요?
어.
어, 최대한 열심히.
오십 분도 아슬아슬해. 왜냐면 얘네가 한 시에 끝나기 때문에 우리가 잠복할 시간이 필요하단 말이야.
예. 예.
알았지?
최대한 노력해 보겠습니다.
알았어. 빨리 가주세요. 오, 차에서 내리자마자 나다린 아침에 타는 스쿨버스 발견했어요. 오빠! 오빠 빨리 와, 빨리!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저거야, 저기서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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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잖아, 스쿨버스. 어떻게 우리 어디 숨어 있어?
이쪽에 어디 이렇게 숨어 있으면은.
아, 위에 올라갈.
근데 애들 교실이 어디야?
나 몰라, 애들 교실.
몇 시에 끝나?
한 시.
아, 십이 분 남았습니다.
일단 어디 숨어 있을 때 좀 찾아야 될 것 같아. 여러분, 여러분 지금 왜, 왜?
야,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잠깐만, 지금 여기 지금 자리를 잡았는데 머리 좀 쳐봐요. 저기, 저기, 저기 지금 보이고 이쪽으로 아마 애들이 이동을 할 것으로 예상을 해요.
이쪽은 아니겠지. 이쪽이면 큰일 난다, 진짜.
아, 근데 여기도 다 교실이라서 지금 여기 보면 교실이거든요.
어. 이게 지금, 어, 교실 너무 예쁘다.
일로 올 수도 있어. 그러니까
한번 교실 한번 잠깐 보여주세요. 뭐야, 저거?
왜?
대한민국 국기가 붙어있네.
어디?
야,
어, 진짜? 대한민국 국기가 왜 있지?
외국에서 우리나라 국기 딱 보이니까 너무 자랑스럽네.
어. 그러니까.
예?
그나저나 빨리 와, 망봐. 뭐 하는 거야, 구경하지 그만하고.
아니, 나 다른 사람들 좀 하고.
아, 빨리 와. 그 사이에 온다고 이제.
자, 일단은 지금 시간이 조금 있어가지고 나다린이 교실을 지금 찾으려고 하는데 여기가 너무 넓어가지고 지금 못 찾고 있어요. 지금 일단은 숨어야 되는데. 얘 뭐야 이거? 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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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팀빌딩 해가지고 다 끝나갖고 지금 여기로 다 지나간대.
예. 예, 예.
선생님이 알려주셨어.
오. 야, 나린이 봤어.
나린이야? 나린이 봤어.
나린이, 나린이, 나린이.
잠깐만, 여기서 가만히 있어. 잘 찍어야지. 저거 이러고 있으면 어떡해요.
아니, 그게 아니고 본 거 같다고.
나도 본 거 같은데 여기 뒤로 도망, 도망가면 어떡하냐고.
나린이가 본 거 같다고.
나린이가 우리를?
나린이가 본 거 같다고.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나린이가 우리를?
이제 조용히.
어, 저 걸렸다. 다 걸렸다.
아, 안녕.
안녕하세요.
어, 어, 다린이도 있네?
왜 걸렸어?
에?
어? 왜 걸렸어? 왜 걸렸어?
왜, 왜 걸렸어요?
진짜.
이제 끝났어, 나다린?
빨리 가봐.
이야, 멋있다, 너네. 집에 가는 거지, 이제 끝났지, 다.
우리 늦었어.
어, 일단은 지금 걸렸어요.
아, 왜 바로 걸려?
걸렸는데, 일단은 차 타고 그거를 몰래 찍읍시다.
이미 걸렸는데.
아니, 걸렸는데 그냥 우리 어, 쟤네들 지켜보고 있는지 몰라요. 차 타는 걸로 몰래 한번 찍어보자고요.
아, 진짜 알았어.
어떻게 하는지.
와, 근데 애들 친구들이랑 이렇게 몰려가지고 너무 자연스럽게 원래 여기 막 몇 년 다닌 애들처럼 너무 좋다.
응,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이게 뭔가 너무 활기차. 지금 이렇게 학생들 있고 이런 모습을 처음 봤잖아요.
그러니까.
학교 분위기 너무 좋은데?
그러니까. 옆에 다, 근데 오늘 팀빌딩 해가지고 전교생이 다 모였거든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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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한국 애들 옆에 엄청 많아, 나리나리 옆에. 같은 반은 아닌데.
그러니까요.
저기 다린이, 나린이, 저기 다린이, 나린이.
어, 어, 어.
저기 있다. 둘이 왜 저렇게 안 친해?
어.
쟤 지금 우리 못 봤어, 못 봤어.
그래서, 그래서.
잠깐만, 우리 찾는 것 같아.
잘 가고 있어. 아주, 아주, 아주. 우리 아직 못 봤어, 못 봤어.
자, 차를 타고서 기습을 한번 해볼까요?
인사하러 갈까?
이런 식으로 지금 스쿨버스를 타고 <laughs> 집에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우리 찾는 거 아니야?
아니야, 찾는 거 아니야.
마, 맞아, 안 타잖아, 지금. 아저씨가 타라고 지금 그러고 있어, 선생님이. 근데 우리가 지금 없어서.
어.
맞나? 아, 집으로 내려달라고 말하나 봐.
그러니까 <laughs> 나다린 기습, 기습 하신다, 기습.
다시 기습, 다시 기습.
자. <laughs> 아, 웃겨.
입 모양 맞춰보자.
응.
뭐라고? 뭐라고? 아, 뭐야, 같이 가고 싶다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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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가?
안녕.
부끄럽다고 가래잖아.
예. 자, 일단은, 일단은요, 가래요?
어, 가래, 가래. 우리 너무 부끄러운, 우리 다 다린이가 가 그랬잖아.
부끄럽대요? 그래요?
어.
알겠습니다. 일단은 재밌었네요.
자, 저희 애들 보내고 이제 씨씨에이 설명회 왔는데 되게 재밌는 게 많아요, 지금.
예, 예, 예.
여기 보시면 로보티카. 이거 다린이 엄청 좋아하겠는데?
이거 코딩을 해가지고, 예.
와, 코딩해가지고 다린이 이거 무조건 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센서가 있어가지고 움직이는 거예요.
어, 움직여? 아, 이렇게 코딩해가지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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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예.
다린 이거 엄청 하고 싶다 그랬단 말이야.
저도 하고 싶어요.
이거 진짜 인기 엄청 많아가지고 광클릭해야 된대.
그러니까 광클릭 해야지 될까 말까래.
큰일 났네. 어.
야, 이것도 엄청 재밌을 것 같다. 지금 이 원반 같은 거를 던져가지고 지금 게임을 하는 거예요, 게임.
골대에 넣는 건데 축구처럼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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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기, 악기.
어, 이, 이것도 되게 재밌겠는데? 야, 매력적인데?
기타 어때, 기타?
예?
기타 너무 좋은데?
너무 매력적인데요?
여기 이 나라에서는요, 악기를 잘 다루면 되게 좋대요.
예.
무조건 악기 하라 그러더라고요.
야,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야, 멋있다.
작곡이었어, 작곡, 작곡, 작곡. Hello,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어디, 어디. 아, 왼손으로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You're handsome.
아, <laughs> 아닙니다. 저 한국말.
한국말도 너무 잘하세요, 지금.
어, 한국말 왜 이렇게 잘하셔요?
와.
왜, 왜, 왜?
쭈구리 되는 거 아니죠, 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행님, 행님이라고 하셨어, 방금.
딱 알네.
어, 지금 이게 아까 잘생긴 선생님이 해주시는 영어 클래스예요. 지금 영어 능력 테스트 해가지고 레벨에 맞게 수업을 딱 해주시나 봐요. 영어가 아직 부족한 친구들한테 되게 좋을 것 같아. 와, 나리 좋아하는 거 찾았어. Cooking class. Cooking class, 오빠.
나린이가 이거 되게 지금 하고 싶어해요.
어. 그러니까 무조건 해야 돼. 저 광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드럼.
어.
와, 좋아. 어, 일단 할 거 너무 많다.
일, 일단은 다 봤으니까 나다린이가 결정해야 될 부분이니까 일단은 가봅시다.
어.
예.
아, 애들한테 보여주러?
어, 그럼요, 그럼요.
오케이.
아, 지금 저희가 집에 가, 가기 전에 아까 나다린 교실을 못 본 게 너무 갑자기 후회가 되는 거예요.
한이 돼. 한이 외쳐.
그래가지고 어, 여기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
아, 식당이네요, 여기.
애들, 아, 카페테리아다. 오, 여기 식당이 정, 오빠 여기 가로질러 가야 돼? 어? 일단 가보자. 찾았어. 어, 어.
어, 저쪽인가
저쪽인가 보다. 오빠 이쪽인 것 같아. 우리 한 십 분 넘게 헤맸어요. 못 찾아가지고. 찾았어? <laughs>
에이 원, 원, 포.
아, 힘들어.
여기가 지금 나린이, 나린이 교실이에요.
다, 나린이, 나린이 교실. 와, 그래, 이런 식으로 공부하니까 저렇게 둘러 앉아서, 둘러 앉아가지고 토론하듯이 한대요.
야, 다린이 건물 여기입니다.
어.
에이 원, 원, 파이브. 어? 야, 이게
와, 좋다. 한국이랑 달라. 진짜 달라.
이게 응.
다린이 이름이 딱 써있네, 교실에.
어디요?
어.
아, 다리 만다린 클래스.
<laughs> 만다린 클래스. 여기 방과후 수업을 여기서 하나 봐, 만다린 클래스를.
아, 자, 일단은
자, 보세요, 여러분. 다린이 교실이에요.
네.
한국이랑 진짜 다르죠?
네. 아무튼 소원 풀었죠?
와, 찾았다. 다음에 여기 찾으라면 찾을 수 있어?
아니요, 못 찾아요. 이 너무 넓어서 힘들어.
<laughs> 어.
갑시다 이제.
나린이 만났다.
응.
너 어떻게 엄마 아빠 이렇게 바로 알아봤어?
내가 이렇게 지나가고 있었잖아. 근데 엄마 아빠가 여기에 있었잖아.
어. 어.
그래서 내가 지나가는데 하얀색, 다 하얀색인 사람이 보이는 거야.
다 하얀색이 나야, 혹시?
어.
<laughs> 어.
그리고 누구는 이렇게 하고 막 검정색 이렇게 뭐가 들고 있었거든.
어.
흐릿하게.
어. 왠지 엄마 같았어?
궁금해, 궁금해가지고.
아니, 엄마일 거란 생각 못했지? 그냥 궁금해서 본 거야? 저 사람 뭐 들고 있나?
응, 응,
아빠는 봤어? 노랑머리. 못 보고 엄마만?
어.
오빠? 카메라 때문에 걸렸어. 카메라가 아니었으면 우린지 몰랐을 텐데 카메라 들고 있는 것 때문에 궁금해서 봤대. 우린진 모르고. 어, 다린이다. 너 왜 아까 차에서 엄마 아빠 가라 그랬어?
부끄러워서.
왜 부끄러워?
아니 계속 차에 타가지고 가려고 그러는데 엄마가 갑자기 들어와가지고 이래가지고 애들 다 쳐다보고 부끄러워.
어, 어. 부끄 밖에서 막 이러는 것도 부끄러웠어?
응.
왜?
애들이 다 쳐다보잖아.
너 엄마 아빠 싫어?
어.
누가, 어?
<laughs> 아니, 아니?
누가 쳐다봐? 아무도 안 쳐다보잖아.
어렸을 적에는 엄마 아빠 보면 와 이러더니 지금은 가래.
가래. <laughs>
여러분 진짜 애들 크면은 이런가요?
가래. <laughs>
가래요.
그나저나 방과후 그 씨씨에이 보고 왔거든?
어. 응.
다린이가 좋아할 만한 거.
미술.
코딩 있어, 로봇. 그리고 작곡도 있어.
노래도.
진짜 멋있어. 여기 선생님이 하는 거 봐봐.
작곡이 뭐야? 노래야?
어, 노래 만드는 거. 그리고 나린이가 좋아할 만한 거. 요리.
응.
요리, 쿠킹 클래스 있어. 할 거야? 쿠킹 클래스 하고, 또 클라이밍.
도망가요.
어, 클라이밍?
어, 클라이밍도 있어. 할 거야?
클라이밍 좋은데?
일단 너네가 뭘 조, 뭘 하고 싶은지를 체크를 해줘야 엄마가 신청을 하거든. 광클 해야 된대. 안 그러면 어, 경쟁이 치열해.
왜?
그 너희가 좋아하는 것들이 다 인기가 너무 많아서 무조건 한다고 생각하지는 마.
아, 엄마, 이거 오토클릭, 오토클릭 깔아가지고 이렇게 뜨르르 이렇게 하고.
어. <laughs> 그래야 되는 거야?
어.
아무튼 나다린 학교에서 엄마 아빠 보니까 어땠어?
아, 그, 그, 그렇게, 아, <laughs> 아니, 그렇게 부끄러워.
가래잖아요. 뭘 물어봐요.
그런 거 말고.
가래는데. 예?
그런 거 말고 반갑긴 했지. 야, 너 왜 그래?
뭘 반가워. 가! 가라고 그랬는데.
<laughs> 우리 나린 반가웠대잖아.
그래요?
나린 반가웠지?
응.
교실도 보고 왔고, 학교를 좀 이렇게 둘러보고 왔어. 너희 교실 찾다가 의도치 않게 여기저기 다 둘러봤는데 좋더라고. 열심히 잘 다니고. 학교 재밌지? 음, 다음 영상에서 보자. 엄마 아빠도 힘들어 죽겠다. 너희 몰래 감시하느라. 실패했지만 어쨌든 좋았어.
뭐, 뭐, 제가
멀리서 너네 스쿨버스 타는 것까지 쳐다본 거 알아? 몰랐지? 너 이렇게 쭉 내려가는 걸 다 봤어. <laughs> 오빠, 내가 지금 봤는데 있잖아.
네. 네.
우리 아까 갔던 그 교실이 나다린 교실이 아니야.
네. 누구요? 그럼 누구 교실인데?
내가 적어놨던 거를 지금 혹시나 해서 봤거든?
예. 예.
누구 교실인지 몰라.
아, 우리 또 좋다고 아주 그냥 막 그랬는데.
어디? 딴 교실 가가지고 나다린 교실이라고 좋다고 막. 거기가 아니고 A, 건물 에이 원이었잖아, 아까는.
뭐? 예, 예.
에이 포였어.
응, 응.
아주 끝에 있는 저쪽 건물이었는데. 우리 갔던 곳이야, 근데.
다음에 하, 다음에 학교 갈 적에 한번, 한번 찾아보고, 만약에, 아, 영상에는 안 나왔겠다.
네, 교실 다, 어. 교실이 다 비슷비슷하게 생기긴 했어요.
우리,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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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테이블 배치랑 그런 게. 근데 우리가 거기서 에이 포 건물 갔던 거 기억나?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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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그 중에 하나야.
아, 다음에 한번 찾아보죠, 뭐.
<laughs> 안타깝다. 네, 나중에 소개팅, 죄송해요. 남의 교실 가가지고.
아무튼, 오늘 영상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할게요.
어쩐지. 눌러주세요. 어쩐지 만다린 클래스라고 써있더라.
안녕. 안녕.